안녕하세요. 현장을 걷고 진실을 전하는 부동산 백화점입니다. 이번 매물은 전남 신안군 압해읍에 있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래 보시는 토지고요. 전체적인 토지 모양은 거의 직사각형에 가깝죠. 지목이 전이고 현황도 보시게 되면 밭으로 쓰고 있죠. 면적은 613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22만원이 되겠습니다. 보시는데 도로는 폭이 약 한 3, 4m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으로 제한적인 개발 행위만 가능하겠습니다. 저기 대로변에 차 다니는 거 보이시죠? 대로변과 상당히 가깝고 그래서 시인성과 접근성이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목포와도 그렇게 멀지 않은 압해도 초입부에 해당하는 거리이기 때문에 목포와도 접근성이 좋습니다. 도시지역 접근성이 좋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압해읍과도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시인성과 접근성이 좋다는 장점을 이용을 한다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수산물 냉동창고라든가 아니면 이런 농업용 창고도 부지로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농가주택을 활용한 이런 예쁜 전원주택도 지어볼 만하겠죠. 자, 지상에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밭으로 쓰고 있죠. 그리고 마을 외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외지인의 정착이 용이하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을 외곽에 위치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압해도는 현재 용도지역이 도시지역으로 바뀐 곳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도시지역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에 있고요. 그리고 현재 압해 화원간 연륙교도 공사 중에 있죠. 그 연륙교만 공사가 마무리되면 자, 압해도에서는 목포, 무안, 해남, 신안까지 갈 수 있는 사통팔달의 교통요지가 됩니다. 그런 면에서 실수요를 겸한 투자 매물로도 매력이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저희 부동산 백화점은 토지 현장 실무 경력 23년째고요. 네이버 블로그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구독자 13,000명 이상을 가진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블로그를 매일 1일 1포스팅으로 운영해 오면서 부동산 매물 3,000건 이상, 그리고 다양하고 다채로운 부동산 정보를 다룬 실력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구매자 토지뿐 아니라 개발지 인근 토지, 양계장, 축사, 돈사, 골프장 부지, 아파트 부지, 대형 임야나 대형 토지, 폐기물 처리장 부지, 대형 공장, 리조트 부지 등 다양하고 큰 매물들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상호가 부동산 백화점입니다. 그래서 그런 매물을 매도 매수하시고자 하시거나 찾고자 하시면 우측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전화나 카톡 문의 주시면 신속하고 빠르게 매도 매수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압해도가 지가가 상당히 많이 오르기 시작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실수요자분들이라면 부지 선점 차원에서라도 선매수해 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전남 신안군 압해읍 압해도의 대로변 가깝고 시인성과 접근성 좋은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